결국 여러분, 순종은 뭐예요? 순종은 맹종이나 굴복이 아닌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순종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인격적인 승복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결과인 거예요. 사랑하면 순종하게 돼 있는 거예요. 네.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사랑하면 순종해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막 코를 탁 낚아채서 막 억지로 이렇게 이끌고 가는 분이 절대 아니셔요. 네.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뜻에 어떻게 해요? 그 뜻을 깨닫고 그 뜻에 무릎 꿇기를 원하셔요. 그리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뜻이 저에게 가장 올바른 것입니다. 제가 그 뜻을 따라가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할 때까지 어떻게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해서 인도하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인내하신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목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예. 목회자들은 성도를 타고 다니면서 그를 억지로 굴복시키거나 아니면 어떤 종교적인 힘이나 어떤 카리스마로 그 성도들을 압도해서 어떤 힘과 능력 앞에 그들을 벌벌 떨게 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 그런 목회자들, 그런 목회자들이 많죠. 예. 그 목사의 한마디에 벌벌 떠는 신자들도 있지만, 예, 참 멍청한 거지만, 그런 것을 이용해서 자신의 어떤 자리를 지키고자 하는 목회자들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걸 통해서 대접받기를 원하고 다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예. 목회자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처럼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그가 그 말씀 앞에 승복하기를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가 마음을 바꾸도록 기도하고 그가 돌아오기를 기대하면서 인내해야 되는 거예요. 예. 결국 그가 그리스도와 온전히 연합된 자라면, 참된 교회라면 어떻게 해요? 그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 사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도구가 뭐예요? 진리인 거예요. 진리예요. 예. 진리는 반드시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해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로 우리를 인도하면 우리 어떻게 해요? 그 예수님 앞에 섰을 때 내, 나의 위치를 보게 되는 거예요. 마치, 마치 그 아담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보면서, 아, 나는 이 비록 이 피조 세계를 내가 다스리고 있지만 나는 한낱 피조물에 불과하구나. 자신의 주제 파악을 한 것처럼 우리도 어떻게 해요? 그 진리를 통해서 예수님 앞에 서게 되면, 그 주권자이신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서게 되면 우리의 위치, 우리의 존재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뜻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영생을 얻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참된 순종의 삶을 사셨던 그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어 있어요. 십자가를 바라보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 순종의 삶을 사셨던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인격적인 순복이 있었기 때문에, 진리가 있었기 때문에, 가야 할 길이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교회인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배우고 그분을 닮아가라고 권면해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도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그래서 여러분, 신앙의 핵심은 순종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을 할 때 어떤 기준과 어떤 목표를 가지고 하느냐 하는 것은 모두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거예요. 즉 말씀 안에 있는 거예요. 즉 진리 안에 있는 거예요. 즉 성경 안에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교회가 무엇이냐, 기독교 신앙이 무엇이냐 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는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면 안 돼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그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배워나가야 되는 거예요. 신앙은 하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고 계신지 그것을 알고 어떻게 해요? 그것에 대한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신앙인